69쪽에 2-1이요. 자, 외곽의 2등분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공식이 이걸 그림이 반대로 돼 있었어. 그럼 아까는 왼쪽 대 오른쪽 이렇게 읽었거든요. 근데 이게 반대로 돼 있으니까 각이, 그러니까 각의 반대쪽을 먼저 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곽일 때는. 그래서 15 대 AB는 CD 대 DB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15 대 AB가 두 개 더하니까 뭐야? 35 대 21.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계산하시면 돼요. 35가 15 곱하기 21인데, 제가 미리 지금 곱하지 않는 이유는 약분이 항상 되니까 얘는 7로 약분하면 5가 될 거고, 또 5로 약분하면 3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AB의 길이가 9라는 거, 네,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이 어딨냐? 아, 3번이구나. 3번이 답이에요. 2-1이요? 어딨냐? 2- 네, 요거요. 자, 평행선을 항상 따라가셔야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3대 2라는 게 보여요. 그럼 평행선을 얘를 따라가면 요게 3대 2여야 돼요. 그렇게 보여요? 근데 다시 여기도 평행선을 따라가면 얘도 3대 2겠죠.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그럼 AF를 구하고 싶으면은 지금 12를 3대 2로 나누는 거니까 12 곱하기 B를 더한 2분의 3 곱하기 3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쉽겠죠. 5분의 36이 답이에요. 69쪽에 3-1 얘도 B를 봐야 되겠죠? 외곽이 2등분인데 얘 B가 지금 3대 2로 보이죠? 그러면 여기가 3대 2여야 돼요. 이거 이해돼요? 근데 여기 그럼 B는 1이겠죠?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ACD가 54라 그랬거든요. 근데 보시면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길이비가 1대 2니까요. 넓이비도 1대 2예요. 여기 27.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73쪽에 1-1.
네.
자, 얘는 내심이라고 나왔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서 처음 I 내심이 있다는 얘기는 각의 이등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랑 얘는 각의 이등분이 돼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요건 이해되실까요?
네.
그러면 그게 3대 4로 보이시죠? 그럼 밑에도 3대 4로 나뉘어야 돼요. 근데 AI랑 ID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에 요거의 비를 물어봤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요거의 비는 다시 끝나지 않았어요. 어차피 뭐 요 길이의 비를 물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어도 각이 2등분이 돼야 돼요. 내심이니까. 자, 그럼 지금 필요한 건 여기 있는 BD의 길이가 필요해요. 그래야지 BD 대 AB를 한 게 요거의 비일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우선 BD를 구하면 3대 4는 지금 여기를 X라고 하겠죠? 그러면 X 대 이쪽이 18-X잖아요. 자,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그러면 4x가 3, 1은 3, 8, 3, 24, 54 마이너스 3x. 그래서 7x가 54. X, BD의 길이가 지금 7분의 54예요. 약분은 안 되죠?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거랑 이 9랑 B를 보셔야 되겠네요. 이거 대 이건 거죠, 지금. 7을 곱하면 54 대 9 곱하기 7이 될 텐데 9는 약분이 되죠? 얘가 6, 9, 54니까 9가 약분이 되면 6대 7이 답이에요. 다시 얘기할까요?
근데 저 BD 그 B 부분 써있는 부분만 다시 한번.
네. 네. 다시 천천히 얘기를 해볼게요. 내각의 2등분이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얘가 3대 4면 여기도 3대 4여서 그래서 그냥 이번엔 다르게 요 길이 바로 구할까요? 18 곱하기 b를 더한 3 더하기 4분의 3 하면 그냥 BD의 길이가 바로 나와요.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7분의 54가 여기 있는 BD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BD가 7분의 54면 그러면 이제 얘를 BD 대 AB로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내심이 여기가 2등분이 됐기 때문에 AD랑 ID의 길이의 비랑 같은 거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그거 구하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얘랑 얘의 비를 보시면 되는 거야. 7분의 54 대 9를 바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 6대 7이 나오게 됩니다. 2-1? 이 밑에 거야? 여기 몇 쪽이었냐? 여기가 아니구나. 2-1 요거네요. 얘는 얘랑 평행선을 그어놓고 생각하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가 4니까 여기도 4고 여기도 4죠? 여기가 2잖아요. 여기 모르니까 A라고 그냥 할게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B를 뭐를 볼 거냐면 이렇게 보면 1대 3이거든요. 여기도 1대 3이고요. 요것도 1대 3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6이죠. 그러니까 X는 10 이렇게 나와요. 방금 한 거랑 똑같은데, 근데 B가 안 나왔죠? 근데 1대 1대 1이니까 이게 B죠. 그래서 평행선을 그어주시고 여기가 다 6이죠. 그러면 요 길이는 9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다용이 1대 2대 3으로 보이지 않아? 여기 3이고 여기 6이고요. 그래야지 1대 2대 3이죠. GH 구하는 거잖아요. 답은 12. 네, 이게 답입니다. 쉽게 찾으려면 쉽게 보여요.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꼭 이렇게 풀 필요는 없잖아요. 한 가지 방식만 있는 거 아니라 그랬으니까 얘를 이렇게 푸셔도 되죠. 지금 나와 있는 거에서 이렇게 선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 1대 2대 3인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2고 여기 4예요. 이쪽으로 보면 여기 5고 여기 10이거든요. 그래야지 1대 2대 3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도 12는 나와요. 이게 더 쉬울 수 있죠. 3-1번이요.
어디요?
그 각이요.
아, 요거구나. 네. 자, 여기 보시면 얘는 뭐라고 나왔냐? 세 개가 또 평행한데, 근데 AE, 2B 이게 2대1, 여기가 2대1이래요. 그럼 이렇게 먼저 봐야죠. 이렇게 보니까 1대 3이잖아요. 얘가 4예요. 1대 3 보여요? 이렇게? 얘도 1대 3이거든요.
아,
그렇게 보이시나요?
네.
얘도 4예요. 그렇게 보여요?
네.
네, 그럼 이제 반대로 2대 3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15면 여기 10이죠. MN은 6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지금 구하는 게 뭐야? MN 구하는 거죠? 네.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쉬운 거죠, 뭐.
3번이요.
다음 쪽에 3번이요?
아, 3-1번이요.
다음 쪽?
네.
여기요?
네.
3-1.
네.
자, 얘는요, 얘는 뭘로 봐야 되나? 우선은 A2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게 요거를 먼저 구해야 돼요. EF.
거기 보이는
이거 몇이에요?
3cm.
응? 여기 3이죠?
네.
네, 됐죠? 이제 내각의 이등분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의 비가 요거랑 요거의 비겠네요.
아,
근데 길이를 알고 있는 게 또 있을까요?
AB를 10cm라고 그러면
어디에? 네, AB가 10이죠? 왜? ACD랑 여기 있는 BAD가 합동이잖아. 네, 그래서 이게 10인 걸 알았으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게 3대 5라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길이 자동적으로 5여야지 3대 5가 똑같이 되죠. 그래서 AE는 8이에요. 요 문제는 뭐 합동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ABD랑 삼각형 CBD가 무슨 합동이냐? RHA 합동. 네.
그쪽에 1번이요.
이렇게. 어디요?
거기에 1번.
1번이요. 여기 1번.
요거요.
네.
자, 요것도 내각의 이등분은 아까 각이 이등분 된다 그랬어요. 내심일 때. 이렇게도 이등분 되겠죠. 먼저 보셔야 될 거는 3대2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3대2여서 여기 10이에요.
네?
내각의 이등분이잖아요.
아, 아,
얘는 나중에 보시고 얘 먼저 보시면 내각의 이등분이니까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이잖아요.
네.
얘가 3대 2였기 때문에 여기도 3대 2가 돼야 되니까 AC가 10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 거기 아니잖아요. 여기도 이제 2등분 되겠죠? 다른 색으로 표시할게요. 이렇게 2등분이 되면 지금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5니까 2대 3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도 2대 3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4고 얘가 6이 돼야 돼요. 그래서 답은 4. 이렇게 됩니다. 끝날 때가 다 돼가네요. 21분이네.